안녕하세요, 조승입니다. 오늘의 컨텐츠 시작하기 전에 먼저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제가 냉동실에 넣어놨거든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어이구, 이거 다 얼고 있네. 다 얼고 있어? MX ERGO. 네, 사실 ergo가 인체공학이란 뜻이죠.
Ergonomics.
그래서 디자인도 이렇게 인체공학적이다. 어, 얼고 있어가지고 제가 급하게 꺼내왔습니다. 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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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 얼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제가 이번 연도 오월에 얘를 다시 샀잖아요. 거의 육 년 정도를 사용을 하다가 얘를 다시 샀는데 손목이 아파서 얘를 사용을 하고 손목이 다시 나아진 그런 마우스. 아주 제가 극찬을 했었던 마우스죠. 그런데 여기서 업그레이드가 돼서 MX ERGO S, ERGO M 오칠오 S 이거를 구월 이십삼일 날 출시한다는 소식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무소음이라고 합니다. 무소음. 이 마우스를 제가 지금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과연 소음이 얼마나 없어지는지 그것도 한번 살펴볼 예정이고요. 가끔 어떤 행사장에 나가면은 이 마우스랑 노트북이랑 세팅을 해가지고 들고 갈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옆에서 컴퓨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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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런 소리가 나면은 가끔씩 눈치가 보일 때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얘네 둘이 무소음이라고 하니까 일단 기대가 되고요. 이렇게 제품을 제가 먼저 받아봤는데 입문용인 M 오칠오 S, 얘는 고급형인 MX ERGO S, 이것보다는 박스가 조금 작아 보이죠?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이거를 제가 왜 내돈내산을 지금까지 해왔냐. 일단은 손목의 편안함. 진짜 손목이 아프지가 않아요. 몇 번이고 강조를 했는데 손목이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맨날 이러고 막 이렇게 하고 막 아대차고 별 짓을 다 했다가 얘로 바꿨거든요. 아무것도 안 해도 손목에 들어가는 힘 자체가 워낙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무리가 없어요. 터널 증후군도 검색해가지고 뭐 고치는 방법 해가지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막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도 이만한 게 없었습니다. 왜냐면은 작업을 하니까. 마우스를 가지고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정말 예만한 게 없다. 팔 긴장 완화가 이십칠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 인체공학 기관에서 인증을 받았다고 하고요. 체감상은 한 팔, 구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 그 체감상은 제 얘기고, 윈도우랑 맥 둘 다 호환이 된다는 거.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무소음, 거기다가 로지 볼트 유에스비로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얘는 원래 오 핀이거든요. 오 핀? 어, 거기서 이번에는 유에스비 C 타입으로 변경이 돼서 더 호환성이 좋아졌다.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M 오칠오 S. 음, 간단하네요. 이렇게 박스 패키징이 되어 있고, 박스 안에는 어, 설명서랑 간단한 패키징이랑 마우스 하나 들어 있습니다. 오, 진짜요? 오, 소리가 안 나. 들리세요? 소리 안 나. 트랙볼 마우스 입문용으로 많이들 알고 계시죠? 팔 근육 긴장을 이십오 퍼센트나 완화를 시켜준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ON 버튼하고 여기 동글이랑 블루투스 선택할 수 있는 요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를 열어서 보시면 이렇게 에이에이 건전지가 하나 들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요거 로지볼트. 그래서 블루투스로 얘로 바로 연결을 하셔도 되고, 로지볼트 얘를 꼽아 가지고 컴퓨터랑 맞바로 연결을 하셔도 되고, 이렇게 두 가지 두 가지 연결 옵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왼쪽에 앞뒤 가기 버튼이 있고, 어, 무소음 클릭 스위치가 이런 거였구나. 없어. 소음이 없어요. 소음이 없어. 이걸 한번 트래킹을 제가 해볼게요. 야, 이거 트래킹 굉장히 부드러운데? 이거 포토샵 누끼를 한번 따볼게요, 제가. 저는 이렇게 트랙볼 마우스에 옛날부터 적응을 했기 때문에 지금 벌써 육 년째 쓰고 있기 때문에 조작이 되게 저는 자연스럽거든요. 근데 처음 이걸 써보시는 분들은 아마 적응 기간이 좀 필요할 수가 있어요. 한 삼, 사 일? 그 정도 사용을 하면은 그 이후부터는 손목에 신세계가 찾아옵니다. 야, 이거 무소음 괜찮은데? 소음이 안 나. 어, 충전하는 거는 없죠, 당연히. 이거 배터리가 에이에이가 들어가니까. 그런데 요 배터리 하나, 하나 들어가거든요. 두 개도 아니고. 근데 요게 십팔 개월 간다고 합니다. 십팔 개월. 그럼 오히려 어떻게 보면 충전선이 있는 것보다 편할 수가 있어요. 충전선은 선이 또 있어야 되긴 하잖아. 아무튼 뭐 장단점이 있는 거겠죠. 굳이 우리는 충전선까지 필요 없다. 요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요거 하나로 십팔 개월 가니까. 그래서 요 건전지 냄새만 맡아도 아, 십팔 개월 엄청 오래 가는 거죠. 그리고 로지 옵션스 플러스 소프트웨어를 사용을 하시면 마우스 세 개의 버튼을 커스터마이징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크기는 딱 요 정도, 손바닥만 하죠. 그리고 컬러는 그래파이트랑 오프 화이트 두 가지, 예, 두 가지니까 본인에게 맞게끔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ERGO 엠 오칠오 에스는 따로 각도 조절은 불가능한데 그래도 요 각도가 손목이 제일 편하니까 그래서 입문용으로 사용을 하실 때는 엠 오칠오 에스를 고려를 해보셔라. ERGO 엠 오칠오 에스. 아유, 볼, 요 트랙볼이 드래곤볼의 프리더 아시죠? 프리더 머리통 닮았어요. 부드럽습니다, 굉장히. 그리고 소재는 이거 만져보시면 알겠지만 플라스틱 소재. 그런데 그냥 플라스틱이 아니고 재활용 플라스틱을 사용을 했다고 하니까 뭐 환경까지 생각을 하는, 매우 칭찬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번에는 MX ERGO S. 아, 손목을 어르고 달래주는 ERGO S. 아, 이거 이, 이 사실 굉장히 기대됩니다. 이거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야, C타입으로 바뀌었어? 오픈을 하자마자 패키징이 조금 더 고급진데 동그리가 여기 들어있네요. 동그리가. 로지볼트, 이것도 업그레이드가 된 거예요. 구형, 신형. 업그레이드가 된 이유는 연결이 더 잘 되거나 그런 이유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역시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요 로지볼트를 통해서 유에스비에 딱 컴퓨터에 꽂아서 사용을 하시거나 블루투스를 활용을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다는 점. 두 가지 연결 방식. 야, 패키징이 뭔가 더 이런 게 있네요. 파우치 같은 게 있어서 뭔가 조금 더 부드럽게 잘 감싸줬다는 거. 이 전에 거랑 비교를 하면은 일단 뭐 디자인은 다를 게 없어요. 똑같네요, 디자인이. 무소음 봐요. 누르고 있죠. 확실한 차이.
아, 아 소음이 없구나. 하나씩 보겠습니다. 일단 좌우 클릭이 있고 요 앞뒤로 가는 버튼, 그리고 여기 숫자 일, 이 써 있는데 바로 위에 보이는 요 버튼 있죠. 요걸로 일 번, 이 번을 왔다 갔다 하면서 두 가지 기기까지 연결 가능하고요. 일 번이 나오면은 요쪽 컴퓨터, 이 번으로 하면 요쪽 컴퓨터, 이렇게 두 가지 기기까지 연결이 되고요. 볼 바로 옆에 있는 얘는 트랙볼로 이렇게 마우스를 막 움직이다가 얘를 딱 눌러주면 포인터가 굉장히 서서히 움직인단 말이에요. 왜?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포토샵으로 이렇게 누끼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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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 있는데 조금만 움직이고 막 세밀한 막 그런 걸 하고 싶어. 그때 얘를 눌러주시면은 포인터가 살살 움직입니다. 살살 움직여. 그리고 다시 눌러주면은 원래 정상 속도대로 돌아오고. 이게 굉장히 제가 많이 쓰는 버튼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나 포토샵 뭐 요런 거 만질 때. 휠도 이렇게 틸트가 가능하고요. 이렇게 각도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요렇게도 사용을 하셨다가 요렇게도 사용을 하셨다가 어, 손목에 무리가 없다는 점은 백 퍼센트 제가 육 년째 쓰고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좋은 점이 여기 오 핀, 그리고 여기 유에스비 C 타입 들어가는 곳, 여기를 통해서 이제 충전을 하잖아요. 정말 충전을 언제 했는지 기억도 안 나. 그런데 어느 날 얘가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하고 여기 깜빡깜빡 할 때가 있어요. 그때 한 번씩 그냥 한두 시간 꼽아주고 또 그냥 몇 달 쓰는 거야. 그 기억도 안 나요. 배터리가 진짜 오래 갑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하루에 한두 시간 쓰는 게 아니라 하루에 정말 뭐 열 시간, 많으면 열다섯 시간 그렇게 거의 한 달 내내 계속 쓰거든요. 진짜 유튜브를 제가 이렇게 많이 못 올리는 이유가 있어요. 너무 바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를 충전을 하는 게 언젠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배터리가 오래 간다. 그런데 그마저도 지금 오 핀에서 유에스비 C 타입으로 바뀌었다는 점. 그런데 이제 충전 케이블은 없거든요. 어쨌든 유에스비 C 타입 집에 한두 개씩은 다 갖고 계시지 않습니까? 맨날 뭐 쌓이니까 어, 쌓여 있는 것 중에 하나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어, 하나만 주시고요. 그리고 로지텍 플로우라고 해서 최대 세 개의 피씨를 넘나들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뭐 파일이나 이미지 이런 것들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이런 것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점. 디자인은 변경이 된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원래부터 디자인이 인체 공학적으로 만들어져 있고 예쁘잖아요. 그리고 소재도 고무 소재라서 한 손에 촥 감아지는 느낌. 이거는 정말 손목 살리는 마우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를 또 샀던 이유가 손목이 안 아팠기 때문이다. 그게 가장 컸고요. 그래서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게 또 인연이 돼서 오늘 이렇게 협찬을 받아서 영상을 찍는 날까지 오네요. 아, 정말 어르고 만지고 싶은 그런 마우스가 되었습니다. 디자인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이렇게 이거 맨날 해야 되잖아, 그죠? 그런 분들은 조금 MX ergo가 부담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 ERGO M 오칠오 S, 이게 입문용이니까 얘를 먼저 써보셔도 좋고요. 그런데 나는 조금 있으면 손목이 아플 예정이다, 그리고 뭔가 뭔가 조금 더 비싸도 전문적인 거를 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그냥 MX ERGO S 요걸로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MX ergo를 사용을 하고 있다, 그런데 좀 마우스 바꿀 때가 된 것 같다, 지금 딱 좋은 타이밍 아닙니까? 아, 이거 무소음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 아, 소음이 안 나.
소음이 안 납니다. 요 옆에 거 누르면 마우스 포인트 세밀하게 조작 가능하지, 기기도 세 대까지 왔다 갔다 할 수 있지, 연결도 블루투스도 되고, 로지볼트 예, 유에스비 꼽는 거 요것도 되고, 각도 조절 되고, 손목 안 아프고, 이거를 안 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이제는 소음까지 안 나니까 여러 가지로 진짜 참 이거 마음에 드는 마우스입니다. 정말 이거 이거를 사용을 하셔가지고 손목이 안 아파지잖아요. 그러면 진짜 아, 이렇게 어르고 만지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이름이 어르고인 거일 줄도 몰라요. 아니겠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행사장이나 이런 데 가면은 옆에 뭐 노트북 여러 대, 뭐 어떤 장비, 뭐 이런 장비들 이렇게 놓고, 특히 오디오 하시는 분들, 오디오 만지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막 컴퓨터 여기 막 여, 여기저기 놓고 막 사용할 때가 있어요. 그때 마우스를 가지고 막 요러, 요렇게 막 요렇게, 요렇게 조작할 자리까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조금 그게 번거로워. 번거롭고 너저분하고 그래요. 그럴 때 그냥 무선으로 얘 딱 연결을 해가지고 한 자리에서 가만히 얘만 돌려가면서, 저는 많이 봤어요. 그런 분들도 트랙볼 마우스 많이 갖고 다니긴 하더라고요. 자리 차지를 안 해서 좋으니까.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우리가 많이 쓰는 마우스기는 하잖아요. 그런데 나의 손목 보호를 위해서 한번 마우스를 바꿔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강추 위에도 강추하는 그런 강추 마우스입니다. 강추. 정말 사용에 익숙해지면은 얘만한 마우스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 제 이전 영상 댓글에서 이거를 뭐 맨날 이렇게 하면은 엄지손가락이 마우, 아작난다고 <laughs> 엄지손가락이 아작난다고 하시는데, 제가 정말 산 증인이거든요. 하루에 열 시간, 열다섯 시간씩 한 달 내내 쭉 이거를 오, 육 년 동안 정말 저는 보통의 사람들보다는 마우스를 사용하는 시간이 훨씬 더 많은 사람인데, 엄지손가락 지, 진짜 진짜 튼튼하거든요. 지, 진짜 튼튼하거든요. 진짜 뭐 눌러볼까? 엄지손가락은요, 그분이 왜 그렇게 썼는지는 모르겠지만 개인적인 경험일지는 몰라도 전혀 동의를 할 수가 없고요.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튼튼한데. 그리고 이 제품이 로지 어르고 랩에서 디자인, 개발, 테스트를 다 마치고 얼마나 열심히 했겠어요. 이 손의 디자인과 딱 이렇게 맞추기 위해서 이거 얼마나 잘 감싸죠. 그리고 무엇보다 권위 있는 미국의 인체공학 기관, 거기서 승인을 받은 거라고 하니까. 그리고 실제로 사용하면서 저처럼 이거를 매우 매우 칭찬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우스 사용을 하면서 손목이 아프다, 이거 좀 어떻게 고쳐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뭐 괜히 아대 사고 뭐 이런 스트레칭은 좋아요. 언제나 좋은데, 어, 그런 아대나 뭐 이런 거 사는 것보다는 이거 한번 사서 오, 육 년 쭉 사용을 하시면은 이렇게 가성비 좋은 제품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괜히 뭐 싸게 일, 이만 원짜리 마우스로 이렇게 하다가 손목 아파서 병원 가고 뭐 이런 거 다 따지고 비교해 보면은 손목도 안 아프고 오래 쓸 수 있고 성능 좋고 견고하고 디자인 좋고 이게 훨씬 낫지 않겠습니까? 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랜 기간 실사용자로서 굉장히 추천드리는 마우스다. 이렇게 오늘 두 가지 엠 오칠오 에스, ERGO S 이렇게 두 가지 말씀드려봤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는 걸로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